안녕하세요. 유앤미 서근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고양이 사망률 중에 두 번째로 높은 만성 콩팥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만성 콩팥병은 콩팥의 기능이 서서히 떨어져서 원래 콩팥이 해야 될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는 질병을 말합니다. 만성 콩팥병은 예전에는 만성 신부전으로 불렸는데 부전이라는 단어가 조금 적절하지 않다고 해서 만성 콩팥병으로 대체해서 부르고 있는 추세입니다. 만성 콩팥병의 증상은 다양한데요. 초기에는 식욕이나 기력이 떨어질 수 있고 진행되면 구토를 하거나 위장염, 구내염 등이 올 수도 있고 말기에 이르르면 발작 같은 증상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특징적인 증상은 물을 많이 먹고 오줌을 많이 누는 다음 다뇨 증상이 있습니다. 원인은 크게 선천적인 것과 후천적인 것으로 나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페르시안 같은 친구들은 다낭성 콩팥병이 많고요. 이런 다낭성 콩팥병이 어릴 때 생기면 만성 콩팥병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후천적인 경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콩팥에 결석이 생겨서 만성 콩팥병이 생길 수도 있고 콩팥에 종양이 생기거나 다른 전염성 질병에 의해서도 만성 콩팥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강아지보다 만성 콩팥병이 생길 가능성이 거의 두 배 이상 높은데요. 원래 고양이는 사막에서 유래한 종이고 사막에서 물이 부족한 환경에서 진화해 왔기 때문에 콩팥이 몸속의 수분을 최대한 잡아두기 위해서 몸 밖으로 배출하는 소변의 양을 극도로 줄이고 그로 인해서 콩팥이 일을 많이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성 콩팥병의 진단은 혈액검사 그리고 소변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여기서 선천적으로 생기는 만성 콩팥병 같은 경우에 우리가 혈액검사를 했을 때 여러 가지 콩팥 수치가 오르는 것을 알 수 있고 조금 더 빨리 발견할 수 있는 에스디엠에이 같은 검사도 나와 있습니다. 엑스레이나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콩팥의 모양이나 혈류의 흐름, 콩팥에 종양이 있는지 결석이 있는지 등의 영상적 방법으로도 콩팥병을 예상하고 미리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만성 콩팥병의 특징은 이 콩팥 조직 자체가 한번 손상되면 다시 회복되지 않는 비가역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만성 콩팥병의 치료 방법은 아쉽지만 이렇게 치료하면 싹 낫는다 이런 방법은 없고요. 크게 사 단계로 나눠서 저희가 대응을 하는데, 초기 일, 이 단계에서는 관리만 잘하면 삼, 사 단계로 진행되는 속도를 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늦게 발견해서 이미 검사를 했을 때 만성 콩팥병 삼 단계, 사 단계 상태에서 치료를 하면 생존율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만성 콩팥병이 찾아온 친구들의 관리법은 초기에는 우리 몸 속의 콩팥 고유의 역할을 우리가 대신 해주기 위해서 여러 보조제나 약품을 투약하는 방법이 첫 번째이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콩팥병이 잘 유지된다면 유지하고, 우리가 치료를 했을 때도 콩팥병이 점점 진행되면 피하로 수액을 맞는다거나 혹은 콩팥이 가지고 있는 호르몬을 대체적으로 외부에서 주사를 한다거나 하는 등의 여러 치료를 통해서 그 단계가 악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최선의 관리 방법입니다. 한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콩팥병이 찾아오면 보호자분께서도 이게 쉽게 치료할 수 있는 질병이 아니고 아기가 나중에 고통받을 수 있기 때문에 콩팥에 좋다는 보조제를 너무 과하게 먹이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나중에 쓸 약도 없고 사실 그렇게까지 많은 보조제가 초기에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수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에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고양이 친구들이 만성 콩팥병이 생기는 것을 현실적으로 잘 막을 수는 없지만 건강검진을 통해서 조기 발견하면 선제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꼭 건강검진을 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안녕.